우, 미쳤습니다. 파도 높이 거진 삼 미터. 지금 파도가 너무 심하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비도 와서 강으로 이마트 투어 가고 있습니다. 이마트를 향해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. 예, 바람 한 점 없어요. 와, 잔잔하다. 보이시죠? 아, 비 온다. 아, 우, 비 온다. 강에서 건너자마자 이마트에 다리가 또 연결되는 다리가 있어요. 산책로가. 그래서 이쪽으로 가서 이마트로 가보겠습니다. 이마트. 네, 이마트 재밌었어요. 그러니까 바다가 험난할 때는 저희들 이마트 투어를 자주 와야 되겠습니다. 갈 때는 맞바람 불고 물도 거슬러 올라가서 조금 걸렸는데 올 때는 이십 분 만에 왔던 것 같아요.